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이천이십 년 활동 중지를 앞둔 아라시의 발언이 한국에서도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히는 멤버 마츠모토 준의 발언인데요. 먼저 나라 간의 음악을 비교하는 질문에서 정석적인 답변을 한 사쿠라이 쇼의 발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케이팝에 지고 싶지 않아가 아니라 그냥 우리 스타일, 제이팝다운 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다. 우리의 장점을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문제될 것도 없고 논란이 되지도 않은 포멀한 발언이었는데요. 화제의 중심이 된 마츠모토 준의 발언은 이랬습니다. 케이팝은 서양 시작을 의식해서 만든다는 인상이 있는데 저희들이 하고 싶은 음악은 지금까지 노래했던 제이팝의 장점을 그대로 살려서 음악을 통해 즐기고 공감을 형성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로 케이팝과 음악성이 다르다. 자신이 했던 제이팝에 대한 강한 자부심을 내뿜는 말이긴 하나 동시에 비하를 당한 케이팝 팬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말이었고 이것은 곧 아라시의 제이팝에 대해 많은 화제 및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앞서 그래미 인터뷰에서 마츠모토 준은 자니가 아시아 연예계 내에 쌓아올린 모든 것의 유산이 지금 다른 공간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다 라며 케이팝이 제이팝의 유산의 일부분이라는 언급을 해 한 차례 논란을 맺은 바도 있습니다. 데뷔 이십일 주년을 맞은 아라시의 멤버가 이런 류의 발언은 케이팝과 제이팝 사이에서 논란이 될 것이다 라는 걸 모를 리가 없을 텐데요. 그저 자존심의 문제인지, 대체 왜 뻔히 논란이 될 이런 발언을 계속하는지, 또 어차피 올해 활동 중지를 선언했으면서 브루노 마스 등 해외 작업진이랑 협업해 영어로 된 곡을 발표해가며 계속 세계 시장에 문을 두드릴 것처럼 하는 것도 의문이었는데요. 하지만 마츠모토 준의 향후 행보를 예측하니 그 의문이 풀렸습니다. 일본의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리더 오노 사토시는 연예계 활동을 일시 중단하지만 니노미야 카즈나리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과 내년 배우 활동 도전, 사쿠라이 쇼와 아이바 마사키는 각각 다른 프로그램 엠씨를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일본 국내 활동입니다. 반면 마츠모토 준은 현재로선 예정되어 있는 일본 정규 프로그램 참여가 없습니다. 일본의 한 예능 관계자는 지금까지의 일 이외에 연출가 후진 양성, 그리고 프로듀스를 계획하는 것 같다 라고 말했다는데요. 앞서 팔월 마츠모토 준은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일본인 거리 리틀 도쿄에 나타났습니다. 축제가 이뤄지던 그곳에서는 자니스 주니어 육 인조 그룹 미소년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마츠모토 준은 미소년을 보고 또 조언을 하기 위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때 이미 한 차례 마츠모토 준의 프로듀싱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또한 마츠모토 준은 자신이 선배들에게 공연 라이브 가르침을 받은 것처럼 마츠모토 준 역시 후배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오는 십일월 열릴 아라페스에서도 이 육 인조 그룹 미소년을 참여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마츠모토 준은 미소년을 프로듀싱하기로 마음먹으면서 자신이 직접 세계 시장에 문을 두드려보고 또 이미 세계 음악 시장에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케이팝을 제이팝의 유산이라고 끌어들이며 세계 속 제이팝에 대해 환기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마츠모토 준의 후배 양성과 제이팝의 세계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